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루를 살기 원합니다. 1년 1독 성경통독학교 꿀송이보약큐티 2025년 8월 11일 월요일 하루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오늘의 읽을 성경 말씀은 예레미야 10장에서 12장입니다. 예레미야 10장 이제 성전 설교의 결론, 우상과 여호와 하나님의 차이점을 선포하면서 예레미야는 성전을 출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올바로 하나님을 믿을 것을 촉구합니다. 근데 이렇게 예레미야가 유다의 임박한 심판 선언하며 이제 이 나라가 망하게 될 것을 그 유다의 마지막 그 항온의 그 나라의 마지막 역사의 끝 지점에서 외치고 있는 이 선지자가 심지어 자기 고향인 아나돗 사람들까지 그렇게 싫었던가 봐요. 듣기 싫어, 듣기 싫어. 우리 망한다는 소리 좀 그만해. 그래갖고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때는 죽을 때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그 살해 위협에 살아났는데, 그런 스토리들이 오늘 예레미야 10장에서 12장까지 쭉 적혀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예레미야 8장 10절에서 이런 말씀이 있었죠. 그들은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욕심내며, 그러니까 뭐 어른들은 타락했는데 애들은 그래도 희망이 있다, 이게 아니고 애기들부터 어른들까지 다 탐욕에 물들어서 잘못되어 있었다. 거기에다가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합니다. 어미, 한국 교회로 말하자면 목사님들이 다 만약에 거짓말하고 썩었다 이러면, 목사, 장로, 권사들이 다 썩었다 이러면 그 나라에 소망이 있겠습니까? 자, 그걸로 끝이지. 성직자들이 타락하면 무슨 소망이 있겠어요? 마지막 보루인데, 양심의 마지막 보루인데. 근데 이 선지자의 말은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사람들이 잘 몰라요.
자기하고 색깔이 맞으면 무조건 따라다니고, 자기하고 정치관이 맞으면 무조건 따라다니고, 이게 진리의 말씀인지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진짜 성경적인 사상인지 아닌지를 분간을 못하고 막 따라다녀요. 거짓 선지자가 많단 말이에요. 그들이 내 딸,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러니까 교인들 귀에 듣기 좋은 말만 외치는데 아무 변화가 없다. 참된 회개가 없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그들이 하나님 앞에 악하고 죄를 지을 때에 부끄러워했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아니하였느니라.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부끄러움에 대한, 부끄러움이라고 하는 이 주제로 성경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상당히 깊은 진리를 가르쳐 주고 있거든요. 부끄러움이라는 이 주제로요. 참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잘 몰라서 깊이 생각을 못해서 그렇지. 창세기에 인류가 타락했을 때 제일 먼저 느꼈던 그 감정이 부끄러움이었습니다. 네가 왜 무화과로 너 수치를 가리고 이렇게 나를 숨냐? 그랬더니 우리가 부끄러워하여 숨었나이다. 부끄러워서 하나님을 숨은 거예요. 그러니까 죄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부끄럽게 합니다. 이게 그나마 정상적인 상황이에요. 죄를 지었으면 부끄러워야 맞지요. 근데 지금 유대 사람들의 이 성경에서 선지자가 질책하는 것은 부끄러워하지를 않았다는 거죠. 가증한 일을 행하고도. 어느 정도 부끄러워 아니했느냐? 얼굴도 붉어지지. 안색 하나 변하지 않고. 이것을 우리 동네 말로 낯짝이 두껍다. 아주 낯짝이 두꺼워. 그래갖고 아니 뭐 감각이 없어. 남을 도둑질하고 큰 부끄러운 죄를 짓고도 부끄러워서 고개 숙일 줄도 모르고 가슴 아파할 줄도 모르고 내가 왜 그랬을까 하고 후회하고 자책할 줄도 모르고 항복하고 회개하고 돌이킬 줄도 모르고 그냥 뻔뻔스럽게 뻔뻔한 얼굴로 그 교회 출입하고 성전 출입하고 제사 참석하고 찬송 드리고 그러니 얼마나 기가 막히냐 이 말이에요.
우리가 짐승들하고 다른 게 뭐예요, 인간이. 짐승들은 부끄러움 같은 거 없잖아요. 예. 근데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들은 아담과 하와처럼 죄를 지었으면 부끄러워서 숨기라도 그 마음을 우리가 같은 죄인들로서 이해를 하잖아요. 그보다 더 악한 상황이 부끄러움도 잊어버린 아주 뻔뻔한 이것을 하나님이 제일 극악한 죄로 여기십니다. 얼굴에 참기름 발랐나? 왜 그렇게 뻔뻔해? 사람이 부끄러워하기라도 해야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내가 뭘 내 죄를 생각하고 내 허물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잘못된 걸 생각하면 얼마나 얼마나 이게 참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죄송하고 추하고 예수님의 피로 빨리 씻어야 되겠다. 빨리 내 더러운 죄를 깨끗하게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정상 아닙니까? 부끄러움이라는 이 주제가 중요한 거라니까요. 그래서 저는 오늘 제목을 부끄러움을 아는 것이 회개의 시작이다 이렇게 적어봤어요. 부끄러움을 아는 것이 회개의 시작이다. 얼굴에 철판을 감고 지가 범죄를 하고도 안 했다고 막 부인하는 그 범죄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그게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마귀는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인들의 죄의 값을 대신 지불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의 심판을 당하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우리를 위한 구원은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부끄러움에서 죄인된 신분에서 의롭다함을 입게 해주시고 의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거예요. 그게 부끄러움을 가려주는 거예요. 옷의 기능 중에 첫 번째 기능이 부끄러움을 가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같이 밖에서 만나기도 하고 서로 예배드리고 또 이야기도 하고 그러지, 뭐 빨딱 벗고 있다고 봐요. 옷이 없다고 생각해봐요. 우리 다른 사람들과 만나겠어요? 사회활동을 못하죠. 옷은 우리의 부끄러움을 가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 피값으로 우리에게 의의 옷을 만들어서 자기를 믿는 백성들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셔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해주셨다. 이것은 우리의 부끄러움, 모든 죄로 인한 부끄러움을 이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의의 옷이 가리워준다는 거죠.
나의 모든 부끄러움 사라졌도다. 우리의 부끄러움을 가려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시는 의의 옷을, 흰 옷을 입혀주십니다. 흰 옷을 입혀주십니다. 이기는 자는 내가 흰 옷을 줄 것인데, 주님이 주시는 그 의의 옷, 흰 옷을 입고 아버지 앞에 떳떳하게 설 수가 있도록 우리의 모든 죄의 부끄러움을 가려준다. 그래서 이제 창세기에 그 범죄하고 부끄러워 숨었나이다 하던 인류가 예수 십자가를 거치고 요한계시록에 와서 보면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을 지으시고 자기 백성들과 함께 거하심에 주께서 그 백성의 눈에서 눈물을 다 씻겨주시고 그들의 모든 부끄러움을 다 가려주시고 깨끗하게 해주신다. 그리고 거기는 기쁨만이, 부끄러움도 수치도 없는, 어두움이 그림자도 없는 그런 곳을 하나님이 만드셔서 우리 같은 죄인들을 하나님이 치리하시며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함께 사신, 그게 이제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우리가 소망하는 하나님과 함께 사는 소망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끄러움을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가려준다. 그런데 예수 믿는 우리들 입장에서는 그건 주님께서 구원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해주시는 일들이고, 우리는 죄 앞에서 부끄러움을 알아야 돼요. 만약에 교회가 죄를 짓고도 뻔뻔하게 부끄러움을 모른다? 그거 회개할 줄 모른다는 거 아닙니까? 부끄러워야 회개가 될 거 아니에요. 이게 문제. 그 예레미야 선지서, 예레미야를 읽으면 가장 강조되는 게 거짓 선지자들이거든요. 거짓 선지자들. 거짓 선지자들이 평강하다, 평강하다. 아, 지금 멸망이 다가오고 있는데 뭘 평강해? 가슴을 치고 회개해도 나라가 살까 말까 한데 예레미야 시대에 그런 상황이었다 이 말이에요. 지금 한국 교회도 교인들에게 바른 말씀을 전하면은 교회를 옮길까 봐서, 손가락질 당할까 봐서, 비판받을까 봐서 죄악을 제대로 책망하지 못하고 조엘 오스틴 목사처럼 잘 되는 나만 강조하고 기복신앙을 장려하는 교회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보다 교회 성장 신화에 편승하여 인간들의 눈치를 보는 교회로 변질되어 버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리가 없지요. 제가 그때 우리 딸 하은이 때문에 휴스턴에 갔을 때 조엘 오스틴 목사님 교회 예배 참석해 봤습니다. 주일날. 하나의 교회가 기업이에요. 기업. 완전히 기업 그대로. 어떻게 하면 회사가 성장할까? 교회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많이 모일까? 딱 초점을 맞춰. 사람들이 좋아하는 메시지만 1년 12달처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실패해서 성공할 수 있을까? 계속 그거예요. 그리고 완전히 이거 돈 사람들 많으니까 자본을 투자해서 사람들이 마치 한편의 연극을 보는 것처럼 예배를 만들었어요. 예배가 시작되기 전에 다 이제 시간 가는 게 다 화면에 보이면서 이게 유명 BTS 같은 연예인들이 샥 무대가 꺼졌다고 위로 올라오듯이 주님의 교회 강단의 무대가 샥 갑자기 없던 데서 밑에서 쫙 위로 올라오면서 거기서 밴드와 찬양자들이 쫙 딩글딩글 하면서 찬양하기 시작하고 그 사람들은 박수치고 찬송하고 심지어 기도까지도 저는 기업화되어 있는 걸 봤습니다. 그 예배 시간에 기도해 줄 사람들을 교인들 가운데서 담임 목사가 다 훈련시켜서 다 수만 명이 모이니까 교회 곳곳에 세워놔요. 그리고 기도 제목이 있는 사람들은 기도받을 사람들은 그 앞에 줄 서라 그래요. 그런 사람들이 코너 코너마다 다 기도받으려고 줄 서 있어요. 그리고 그 기도해 준 사람한테 자기 기도 제목을 말하고 다 기도받습니다. 야, 나 오늘 그 교회 가서 기도받고 왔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참 어떤 성령께서 삼위 하나님께 우리가 마음을 와 뜻을 다하여 예배하고 경배하는 성령이 주관하는 예배라기보다는 철저히 인간들이 만든 기획된 하나의 연극 같은 그런 예배를 제가 봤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런 데 많이 모인단 말이에요. 오늘날 거짓 선지자들이 얼굴에 철판을 깔고 평강을 외칠 때에 예레미야는 가슴을 치고 새 그 목걸이를 목에 메고 다니면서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남의 나라 노예가 될 것을 경고했습니다. 그는 늘 슬프다, 내 마음이 병들 정도로 슬프고 애통한다고 울면서 밤낮으로 거리를 쇠사슬을 목에 메고 다녔습니다. 신약 성경에도 세상과 짝하는 세속적인 교인들을 향하여 책망하시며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바꾸라고 경고합니다.
아직도 우리 모습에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우는 모습이 없다면 우리는 이제 소망이 없습니다. 성령께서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읽어가는 동안 우리 모두에게 예레미야의 눈에 흘렸던 그 눈물의 은혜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눈물의 선지자의 글을 읽으면서 우리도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말고 주님 앞에 나의 죄를 인하여 울어야 됩니다. 심히 부패하고 썩은 나의 마음에 예수 보혈의 피로 정결함을 입혀 주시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부끄러워할 줄 아는 것이 회개의 시작입니다. 미성숙한 정말 1년도 안 된 애들은 방에다가 씨를 하고 똥을 싸고도 전혀 부끄러움이 없이 방실방실 웃습니다. 어리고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신앙이 미성숙한 신자들은, 어린아이와 같은 젖불인내 나는 신자들은 죄에 대한 감각이 없는 것입니다. 왜 성숙한 신자들은 조그만 죄라도 견디지 못하고 부끄러워하고 회개하는 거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뻔뻔하고 타락했습니까? 이스라엘의 멸망을 외치고 회개를 외치는 선지자에게 아나돗 사람들이 모의하고 작당해서 예레미야를 죽여버리자 죽이려고까지 했겠습니다. 그만큼 그들은 양심이 화인 맞았고 완전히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는 타락한 상황이었고 가슴치고 회개하는 백성들이 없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의인 한 명만 있어도 예루살렘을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작정하신 하나님 앞에 정말 백성들이 그런 자들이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 교회가, 오늘 우리가 참으로 회개하고 부끄러워하는 자들이 많아질 때에 한국 교회가 새롭게 살고 주의 긍휼하심을 입을 줄 믿습니다. 교회가 난장판이 되고 정치판이 되고 성도들이 세상에 휩쓸리지 않도록 주여 주의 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오직 예수, 오직 말씀만이 전파되는 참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운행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로다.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